충격적인 순간. 10기 상철과 22기 정숙의 미니 상결례 현장이 공개된다. 나솔사계에서 나는 솔로, 나는 솔로, 10기 상철과 22기 정숙의 살떨리는 미니 상결례 현장이 포착됐다. 이 한 문장이 전해주는 긴장감, 여러분도 느끼시죠? 정말 이번 방송은 놓칠 수 없습니다. 왜냐면 10기 상철과 22기 정숙의 관계에 대한 큰 전환점이 될 수 있는 순간이 바로 다가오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번 미니 상결례에서 벌어지는 고백과 긴장감 넘치는 대화를 그린 예고편이 공개되며 시청자들의 궁금증은 극에 달했습니다. 과연 10기 상철은 22기 정숙의 부모님을 만나면서 어떤 이야기를 할까요? 그들의 첫 만남, 그 이상의 이야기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3월 6일 방송을 앞두고 공개된 예고편에서는 10기 상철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단정한 슈트를 차려입은 상철은 누구를 기다리며 초조한 표정을 지어 보입니다. 웃음 하나 없이 긴장한 모습이 시청자들에게는 심상치 않은 예고를 해주는데요. MC 데프콘은 그 모습을 보고 긴장은 많이 될 것 같다고 전하며 그 순간 우리는 상철의 마음속 복잡한 감정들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 짧은 순간만으로도 시청자들의 이목을 끌기에 충분한 긴장감이 넘칩니다. 상철의 고백, 정숙의 어머니와의 첫 만남. 곧이어 등장하는 22기 정숙의 부모님은 그 어떤 가족 만남보다도 중요한 순간을 맞이합니다. 어색하고 긴장된 분위기 속에서 정숙의 어머니는 상철에게 물어봅니다. 어떻게 해서 만나게 되셨어요? 지 질문에 대한 답은 누구나 궁금할 수밖에 없죠. 그때 상철이 내뱉은 답은 더욱 심각하고 불편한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방송을 보고 하 라며 고개를 절레절레 내저으며 분위기가 얼어붙게 만듭니다. 이 순간 정숙은 표정에 긴장감을 가득 담고 부모님과 상철의 눈치를 살펴보며 그 누구도 예상할 수 없는 전개가 펼쳐집니다. 그렇다면 10기 상철이 부모님 앞에서 어떤 이야기를 꺼낼지, 그가 감추고 싶었던 이야기는 무엇일까요? 전 와이프하고는 라는 말이 예고편에서 언급되며 상철이 얘기하려는 민감한 고백이 무엇인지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모든 시청자는 이 고백이 어떤 결과를 초래할지, 그리고 정숙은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일지 손에 땀을 쥐는 긴장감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과거의 기억을 떠올리며 상철의 고백이 궁금해지는 이유는 그가 과거의 결혼을 언급한 것에서 나옵니다.
전 와이프하고는 니라는 말에 담긴 의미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아마도 그가 자신의 개인적인 상처를 여전히 안고 있다는 사실을 드러내는 순간일 것입니다. 정숙의 부모님과의 첫 만남에서 그가 과거를 언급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상철은 과거의 상처를 어떻게 극복했을지, 그가 어떻게 정숙과의 미래를 고민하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이어질 것 같습니다. 15기 광수 옥순 부부의 깜짝 등장. 그뿐만 아니라 이번 예고편에는 15기 광수와 옥순 부부가 깜짝 등장하여 또 다른 화제를 낳고 있습니다. 이들은 나솔사계에서 이미 많은 사랑을 받았던 커플로 최근에 2세 임신 소식을 전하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번 방송에서는 그들의 귀여운 딸이 공개되며 더욱 큰 감동을 선사합니다. 아이의 모습을 본 데프콘은 두 사람의 사랑으로 태어난 아기라며 뜨거운 축하를 보냅니다. 여러분도 딸을 향한 광수의 지극정성을 보는 순간 그 따뜻한 마음에 빠져들게 될 겁니다. 광수는 아기의 기저귀를 갈고 씻기고 입히는 모습까지 보여주며 딸 바보의 면모를 유감없이 드러냅니다. 그만큼 부부간의 사랑과 세심한 배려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예고편을 넘어서 본방송이 더욱 궁금해지는 이유. 이 모든 장면들이 3월 6일 방송에서 전개될 예정입니다. 이번 방송은 10기 상철과 22기 정숙의 관계 진전뿐만 아니라 15기 광수와 옥순의 달콤한 근황까지 만나볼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 두 커플의 이야기가 어떻게 펼쳐질지, 그들의 사랑 이야기가 시청자들에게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 모두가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진짜 궁금한 것은 바로 10기 상철이 정숙의 부모님을 만나면서 어떤 이야기를 할 것인가입니다. 그가 과거를 고백하며 미래를 약속할 수 있을지, 정숙은 그 모든 이야기 속에서 어떤 결정을 내릴지, 미니 상결례에서 펼쳐지는 감정선이 여러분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나는 솔로, 그 후 사랑은 계속된다 해서 상철과 정숙의 이야기가 어떻게 풀릴지 여러분은 어떻게 예측하시나요? 3월 6일 목요일 밤 10시 30분 NA와 SBS 플러스에서 방송되는 이 이야기를 놓치지 마세요. 지금까지의 모든 이야기보다 더 뜨거운 감정선이 펼쳐질 테니까요. 여러분도 궁금한 점이 많죠? 그럼 방송 전에 댓글로 여러분의 예측을 남겨주세요. 함께 이야기하며 기다리겠습니다. 상철과 정숙의 미니 상결례, 그리고 광수와 옥순의 사랑스러운 일상을 놓치지 마세요.
위 내용은 나솔사계 프로그램에 대해 매우 흥미롭고 감동적인 평가를 담고 있습니다. 10기 상철과 22기 정숙의 미니 상견례에서 벌어지는 긴장감 넘치는 순간들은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기에 충분하며 그들 사이의 감정선과 갈등이 돋보입니다. 특히 상철이 정숙의 부모님을 만나는 장면에서 상철은 단정한 슈트를 입고 긴장된 표정을 지으며 향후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에 대한 궁금증을 증폭시킵니다. 그가 과거의 결혼에 대해 언급하는 순간은 상철이 겪은 상처와 내면의 복잡한 감정을 엿볼 수 있게 합니다. 이는 시청자들로 하여금 그의 캐릭터에 대한 깊은 이해와 공감을 이끌어냅니다. 또한 15기 광수와 옥순의 등장으로 프로그램에 따뜻하고 감동적인 요소가 추가되었습니다. 그들의 가정적인 모습과 자녀를 돌보는 사랑스러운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따뜻한 감정을 불러일으키며 프로그램의 다양성과 감동적인 분위기를 더해줍니다. 광수가 딸을 돌보는 모습은 부모의 사랑을 여실히 보여주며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결론적으로 나솔사계는 시청자들에게 긴장감 넘치는 순간과 따뜻한 감동을 동시에 선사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사람들의 감정을 자극하며 그들의 관계가 어떻게 발전할지 궁금해하게 만듭니다. 저희 프로그램 제작팀은 여러분의 지속적인 동반자와 지지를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사랑은 저희가 끊임없이 노력하여 양질의 의미 있는 프로그램을 제공할 수 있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앞으로도 흥미로운 콘텐츠를 놓치지 않도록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행복을 기원합니다.